네, 안녕하십니까. BMW 코오롱모터스 분당전시장의 이동근 대리입니다. 네, 지금 제가 이거를 샀어요. 이거 지금 상, 이거 좀 길게 하는 걸 샀어요. 그래서 이제 얼굴이 좀 크게 안 나올 겁니다. 예, 지금 딱 보니까 좋네요. 예. 지금 제가 이렇게 카메라를 켠 이유는 오 시리즈, 예, 오 시리즈에 대해서 좀 보여드리려고 하고요. 지금 저희가 오삼공이 모델이랑 오삼공아이 모델, 이렇게 M스포츠 모델이랑 M스포츠 모델, M스포츠, M스포츠 모델이랑 Base 모델, 이렇게 두 차량이 준비가 되어 있어서 이제 어떤 게 다르고 어떤 게 똑같고 이런 것들을 좀 보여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은 차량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 차량은 오삼공아이 Base 모델이에요. Base 모델이고, Base 모델 같은 경우는 범퍼가 조금 이제 좀 우아하게 생겼어요. 예, M스포츠는 좀 울그락불그락하게 생겼지만 Base 모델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단아하게 생겼기 때문에 음, 여성 고객님들께서 특히나 좋아하는 그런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M스포츠 모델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범퍼가 이제 블랙 하이 글로시로 해가지고 삼분할로 되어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딱 한눈에 보시더라도 조금 더 이렇게 울그락불그락 좀 더 스포티한 이런 이미지가 강합니다. 그래서 남성 고객님들께서 좀 많이 좋아하시는 그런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이공아이 Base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면 원래 M 로고가 있잖아요. M 로고. M 로고가 없어요. M 로고가 없고 M스포츠는 이런 식으로 여기에 M 로고가 있습니다. 그리고 휠. 오이공아이 Base 같은 경우는 휠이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네, 조금 단아하면서 어, 좀 보수적으로 생겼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M스포츠는 이런 식으로 스포티하게 생겼다. 네, 뭔가 건담 연상이 되는 그런 식으로 생겼어요. 그리고 캘리퍼 같은 경우도 이렇게 블루로 캘리퍼가 들어가기 때문에 조금 더 어, 포인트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시고, 여기 휠에도 M 로고가 박혀 있습니다. M 스포츠 패키지라서 M 로고가 아주 많이 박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M 스포츠를 선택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이제 울그락불그락한 디자인을 원하시는 고객님들께서 더 적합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베이스는요, 여기 밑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플라스틱이 들어가 있어요. 플라스틱. 이런 식으로 플라스틱이 들어가 있는데 M 스포츠는 이런 식으로 그냥 차체가 연결된 것처럼 나와 있습니다. 네, 이 점이 조금 달라요. 얘는 컬러와 다르게 플라스틱이 들어가 있지만 얘는 차체와 비슷한 검은 색깔, 검은 색깔이 들어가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Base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도와드리자면, Base는 단아하고 우아한 이미지, 그리고 이 컬러는 지금 Cape York Green이라고 하는 컬러예요. Cape York Green이라고 하는 컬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기도 크롬으로 들어갑니다. 크롬. 네. 얘는 이런 식으로 크롬으로 들어가지만 M 스포츠는 보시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high glossy로 들어가요. 블랙 high glossy. 다르죠? 느낌이 달라요. 그래서 지금 이 컬러가 Sophisto Gray 컬러인데도 블랙 high glossy 옆면이 더 잘 어울린다. 하지만 얘는 크롬으로 들어간다는 점, 이 점을 유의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뒤에 범퍼 같은 경우도 얘는 지금 이렇게 블랙 high glossy로 해가지고 들어가고 있어요. 하지만 Base 모델은 이런 식으로 크롬이 들어갑니다. 음, 이런 식으로 크롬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것도 어, 조금 더 울그락불그락한 거를 좋아하지 않는 고객님들께서는 이제 Base 모델을 좀 더 선호하시는 그런 성향이 있고, 이제 블랙 high glossy가 들어감으로써 조금 더 스포티한 이미지를 원하시는 분들은 M 스포츠를 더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전체적으로 한번 오이공아이 Base 모델을 촬영해 드릴게요. 전면부, 후, 그리고 옆면, 측면, 후면부, 그리고 또 측면. 음. Base 모델 오 시리즈, 또 M 스포츠 모델 전면부, 그리고 측면부, 그리고 후면부, 그리고 측면, 그리고 다시 전면부. 음. 한눈에 보시더라도 차이점이 이제 보이실 겁니다. 맨 처음에는 보이지 않지만 지금은 이제 보이실 거예요. 어떤 점이 다른지. 그리고 실내. 실내는 시트도 지금 브라운 시트로 되어 있고요. 거의 다 똑같아요. 거의 다 똑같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interaction bar 들어가고요. 그리고 스와로브스키랑 합작한 기어 knob와 그 다음에 다이얼 이렇게 들어가고요. Base 모델도 마찬가지예요. Base 모델도 이런 식으로 음, 기어 노브와 다이얼이 스와로브스키랑 합작한 걸로 들어가는데, 여기서 다른 점, 여기 앞에 이 부분, 이 부분이 우드로 되어 있어요. 우드. 우드로 되어 있고, 얘는 이런 식으로 살짝 은색깔 비슷한 그런 느낌으로 마감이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베이스는 좀 더 우드로 되어 있기 때문에 고급스러움이 느껴지는 그런 이미지로 보입니다. 우드. 여기도 이렇게 우드. 하지만 M스포츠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은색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스포티하고 젊은 감성을 느낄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오 시리즈 좀 다른 점, 그 베이스 모델이랑 M스포츠 모델이랑 다른 점을 조금 설명을 도와드렸고, 이제 좀 중요한 이야기죠. 오이공아이, 오이공아이가 지금 십일월 달부터 십이월 달까지 온라인 에디션으로만 판매가 돼요. 그리고 달라졌습니다. 뭐가 달라졌냐? 가격이 달라졌어요. 차량가가 백오십만 원이 늘어서 칠천오백삼십만 원으로 오이공아이 M스포츠가 바뀌었습니다. 하지만 백오십만큼, 백오십만 원이 들어가는 것만큼 옵션이 더 좋아졌어요. 어떤 옵션이 있는지 한번 제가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 시리즈가 프로 스페셜 에디션으로 나와요. 스페셜 에디션으로 나와가지고 지금 십일월 달부터 십이월 달까지 이렇게 이제 스페셜 에디션으로 나오기 때문에 고객님께서 조금 유의를 해주셔야 돼요. 어떤 부분을 유의를 해주셔야 되냐면, 일단 차량 가격이 오릅니다. 차량 가격이 오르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제 오이공아이 M스포츠 스페셜, M스포츠 프로 스페셜 에디션 모델 같은 경우는 칠천오백삼십만 원으로 백오십만 원 정도가 인상이 되고, 오삼공아이 엑스드라이브 M스포츠 프로 스페셜 에디션 모델은 삼백육십만 원이 추가가 돼요. 근데 왜 이렇게 추가가 되냐면 옵션이 더 좋아져요. 어떤 옵션이 더 좋아지느냐? 일단 M스포츠 브레이크 레드 캘리퍼, 그 다음에 black kidney grille이 들어가고 M 헤드라이트 섀도우 라인, 그리고 M rear 스포일러, 이런 식으로 네 가지 정도가 더 추가가 됩니다. 네 가지 정도가. 그래서 오이공아이 M스포츠나 이제 오삼공아이 M스포츠를 이십사 년식의 기존에 생각을 해주셨던 분들은 뭐 가격이 오르, 오르더라도 이렇게 좀 옵션이 더 많이 장착되어 있는 거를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예, 어차피 이십사 년식은 또 안 나오고요. 그래서 이번에 십일월 팔일에 이제 저희 온라인 에디션이 나오는데 빠른 선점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삼공 아이 같은 경우는 어, Adaptive Suspension Professional 적용이 되고 Integral Active Steering 이게 들어가네요. Integral Active Steering, 이게 이제 조향 각도가 더 이제 짧은 반경에서도 더 잘 회전할 수 있게끔 해주는 그런 옵션인데 이게 오삼공 아이 스페셜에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Bowers and Wilkins도 오삼공 아이에 들어가고요. 음, 이런 식으로 들어가고, 아 그리고 M 시트 벨트도 포함이 되네요. 그러면 red caliper, full, black kidney grille, M 헤드라이트 shadow line, M rear spoiler, M 시트 벨트가 다 포함이 된다고 보시면 되세요. 그랬는데 오이공 아이는 백오십만 원밖에 안 오른다? 이거는 뭐 무조건 이거 해주셔야죠. 무조건 이거를 사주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 그리고 지금 black kidney grille이 들어가니까 좋은 점이 뭐냐, 블랙으로 사주시면은 블랙 에디션으로 만들어 버릴 수가 있어요. 카본 블랙으로 같이 해가지고 이쁘게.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참고를 해주시면서 차량 컬러 선택해 주시는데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런 식으로 차량 가격이 올라가지만 옵션이 더 좋아지고, 그 다음에 이제 할인 같은 부분은 이십사 년식만큼은 안 되겠죠. 예, 이십사 년식만큼은 안 되더라도 저 이동근에게 연락을 주시면, 동쿤이에게 연락을 주시면 최대한 고객님께서 좋은 혜택을 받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제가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이렇게 이제 오 시리즈 Base하고 M스포츠 비교 영상과 오이공 아이, 오삼공 아이가 어떤 점이 바뀌는지, 그 M스포츠 프로 에디션 모델 같은 경우 어떤 것들이 바뀌는지 이렇게 알아보는 시간이었고요. 연락 많이 주십시오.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오늘보다 더 열심히 하는 이동근 대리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